아버지께서는 우리나라 국기인 태극기가 상징하는 의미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류를 위해 장차 대한민국을 태양이 되게 하고 빛이 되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가 인자라는 것을 한반도에 오기로 한 그 진사년 성인이라는 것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머지않아 슈카이브의 정체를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짧은 말씀이지만 여기 안에는 어마어마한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남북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우리나라는 이제 유일하게, 그죠? 민족이 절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있고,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가 상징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전 세계 모든 이 나라의 인류 축소판이다. 축소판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축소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제 통일이 되면 전 세계적으로 나뉘어져 있는 민주주의, 공산주의 이런 두 진영이 통합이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고 여러분들이 믿어도 무방합니다. 왜? 우리 대한민국은 인류의 축소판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이제 너희 민족이, 한국이 인류를 대신해서 선악 대결의 십자가를 지고 있다. 지고 있다. 하지만 너희가 지금 이제 그동안 힘들었지만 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여기서 오는 이 고통, 괴로움은 이제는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은 통일이 될 것이고 이 나라에서 동방의 빛이, 이 빛이 전 세계로 쫙 번져 나갈 것이다. 영성의 시대가 열린다. 초종교의 시대가 펼쳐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아버지께서는 이제 슈카이브 너가 짓는 새나라에 올라가는 성전은 이제 이 시대의 마지막 구원의 방주와 같고, 그리고 너를 알아본 자들은, 너를 믿고 있는 자들은 기꺼운 마음으로 재물을 내려놓을 것이다. 왜? 믿음과 순종에 대한 시험이라는 것을 그들은 영적으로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성전이 지어지고 나면 그때가 되면 이제 남북은 통일이 되어 있을 것이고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에 경배하기 위해 찾아올 것이다. 경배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만큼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내가 있는 곳으로 고개를 숙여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는 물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금과 은, 보물 이런 것을 들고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직까지도 이제 대부분 그 전부의 사람들이 내가 이제 인자라는 것을 한반도에 오기로 한 진사년 선지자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그들은 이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본다라는 그 이야기를 아버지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나라 태극기는 1882년 박용효가 고종의 명을 받아 일본에 가면서 태극 그리고 네 가지 궤 도안을 그려가지고 그렇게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최초 이제 사용한 것입니다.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1882년 이렇게 했고, 자, 고종은 1883년 3월 6일 왕명으로 태극 사괴 도안의 태극기를 국기로 제정 공포하게 됩니다. 그렇게 했고, 이 태극기에는 이제 네 개의 궤가 그려져 있습니다. 건궤, 곤궤, 그리고 감궤, 이궤, 이런 것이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자, 한번 태극기 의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이제 있다라는 이야기야. 여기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이 잘 설명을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해드릴게요. 이제 이 태극기 안에는 이제 태극이 들어있습니다. 태극, 둥근 원형 모양의 태극이 있는데 이게 위에는 빨간색, 밑에는 이제 파란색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이 태극기를 만들기 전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분단이 되어 있지 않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았지만, 이제 이 1000개의 계획에 의해서 이 태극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빨간색과 파란색은 남북이 분단이 된다 라는 것을 이제는 의미하는 뜻으로 그렇게 그려져 있고, 또 빨간색과 파란색은 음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음과 양의 조화를 나타내는 것이고, 딱 크게 똑같습니다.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중간은 그렇게 되어 있으면서 위에는 빨강, 아래는 파랑, 음과 양의 조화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뭐냐면 평화를 상징합니다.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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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랑, 사랑을 상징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있고, 그럼 우리 태극기 여기에는 정말 우리 인류에게 정말 필요한 그 진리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진리, 우리 인류에게, 우리 영들에게, 인류, 영혼들에게 필요한 그런 진리가 다 담겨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이 태극기 안에 둥근 이 태극은 무엇인가? 이 태극은 아버지를 상징하면서 우리 한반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를 상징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상징하면서 한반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게 얼마 전에 이제 선물을 받은 건데, 우리나라 중간에 이렇게 이제 한반도 중간에 이제 태극기가 이렇게 태극기 딱 그려져 있어요. 이것은 곧 이제 한반도가 이제 통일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아버지 하느님을 상징을 하면서 동시에 한반도를 상징한다. 이 말은 뭐냐면, 이 한반도는 정말 중요한 나라입니다. 유대 민족이기도 하면서 이제 백의 민족입니다. 백의 민족이고 아주 순수한, 순수한 민족들이고, 그리고 아버지 하느님을 예전 오래전부터 아버지 하느님을 믿고 따르고 아버지께 기도를 드린 나라가 우리 한반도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어느 나라보다 우리 한반도를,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2000년 전에는 이제 이스라엘을 사랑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 성경, 성서의 시작 부분을 채웠습니다. 그죠? 구약은 그렇다는 거고, 신약은 이제 이 구약에 담겨 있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성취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시대다. 시대. 그러니까 구약은 이제 신약의 모형이고, 그리고 이제 신약은 구약의 그냥 성취판이다. 성취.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 한반도는 지구 멸망 전까지 정말 중요한 그런 이제 중심 국가고 핵심 국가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국가가 됩니다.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국가가 되고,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나 약소 국가고 작고 하지만 이제는 곧 우리나라 이제 서해안 쪽이 이제 융기가 됩니다. 융기. 동해안이 침몰할 때 서해안 쪽 몇 군데가, 두 군데가 이제 융기가 해서 이제 엄청 나라가 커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국도 거의 2배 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이 태극은 아버지 하느님과 이제 이 한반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이 중간에 물결 모양은 우리나라가 이제 분단된다라는 것을 이제 그렇게 이제 그려 놓은 것입니다. 그려 놓은 것이에요. 이미 그렇게 다 알고 전개에서는 이미 분단되지 않았지만 그렇게 알고 그려 놓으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태극 안에 있는 빨강과 파랑은 이것은 남과 여, 이제 음과 양의 조화를 이제 그렇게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고, 평화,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다. 아버지 하느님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있고, 그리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네 개의 궤가 있습니다. 네 개의 궤가 있는데 근궤, 곤궤, 감궤, 이 궤가 있는데 이런 것을 한번 볼게요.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건괘입니다. 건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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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괘. 왼쪽 위에 있는 이것을 우리가 건괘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늘을 상징합니다. 하늘을 상징하는 거고, 이것은 뭐냐면 하늘에 있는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나라를 의미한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좋겠고, 그리고 이제 곤괘는 밑에 있는 이 곤괘, 이것은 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땅을 말하는 것이고, 이 땅에 있는 나라, 우리 한반도, 대한민국을 이제 의미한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의미한다라는 것이고, 대한민국. 그러면 이제 이 한반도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 한반도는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건 우리 한반도가 성전과 같은 나라다. 성전, 성전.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 민족은, 한민족은 뭐야? 성배의 민족이다. 성배의 민족. 성전에는 성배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이 성배와 같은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다. 자, 한국. 한국 할 때 이 한은 어떤 뜻인가 하면 하나, 하나라는 뜻입니다. 하나. 그러면 한, 국, 국은 나라 국자입니다. 그럼 하나의 나라. 그러니까 하느님의 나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나라. 그래서 축복받은 나라다. 하느님으로부터 엄청난 그런 축복을, 기름 부음을 받은 나라가 이스라엘이 아니고 어디? 한반도, 특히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이고, 그 다음 이제 이 괘는 불을 상징합니다. 불. 불. 이 괘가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괘가 있다는 건 뭐냐면, 이 이제 온 세상을 환하게 밝힌다는 이야기입니다. 온 세상을 너무너무 환하게, 밝게, 그렇게 비춘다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괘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고, 앞으로는 우리 이제 한반도가 온 세상을 비추는 그런 동방의 빛으로서 찬란한 찬란한 태양국 아버지의 나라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감괘는 물을 뜻합니다. 물. 감괘는 물을 뜻하는데 이것은 달을 또 말하기도 합니다. 달, 달. 이 감괘가 이제 태극기에 들어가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장차 한국이 아름다움을 넘어 그 아름다움을 초월하는 그 엄청난 그런 화려한 그런 강산으로 변모한다. 엄청난 그런 멋스러움, 거룩함, 성스러움, 멋지다는 표현, 아름답다는 표현으로도 이제 부족할 정도로 그러한 나라로 이제 변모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이 태극기에 이러한 이제 네 가지의 교회가 담겨 있는데 다 이제 상징이 있습니다. 상징이 있고, 이 태극기를 만든 자도 아버지 하느님께서 보내신 빛의 일꾼입니다. 미리 이제 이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서 태극기를 만드셨고, 그리고 이 태극기 안에는 이러한 상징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위에 빨강, 아래 파랑은 이 지구상의 공산 진영과 자유민주주의 이 진영을 나눈 것입니다. 그리고 악과 선, 선과 악을 그렇게 구분 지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우리나라는 이제 이 인류 축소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통일이 된다면 전 세계는 통일국가 그렇게 된다고 봐도 무방하고, 물론 이제 우리나라가 통일이 이제 곧 되는데, 된다고 해서 계속 수십 년 동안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통일이 된과 동시에 이제 영성시대가 열리게 되고 초종교 시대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기존 기성 종교들은 이제 쇠퇴하고 사라지고, 그들은 이제 그 종교를 믿던 자들은 이제 영성 공부를 하게 됩니다. 영성에 눈을 뜨게 되고 나를 따르게 됩니다. 나는 초종교 영성의 시대를 열기 위해 온 리더가 나 슈카이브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대통령으로 불리는 것이 아니라 난 지도자로 불린다. 지도자로 불린다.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고요. 이제 우리 한반도에는 비진리의 시대가 떠나고 진리의 시대가 이제 옵니다. 우리 이 태극기 상징, 우리 한반도에는 이 비진리의 시대가 지나가고 진리의 시대가 도래하는데, 그러면 이제 잘못된 것들이 있죠. 오염된 것들이 있죠. 비상식적이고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것들이 이제는 이제 자리할 수 없습니다. 떠나가게 되고 참된 진리, 아버지 하느님의 말씀이 이제 우리나라의 뿌리 깊은 나무처럼 그렇게 자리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섭리가, 아버지의 진리가 우리 한국을 통해서 전 세계에 딱 뻗어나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궁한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고, 무궁한 진리, 무궁한 사랑, 무궁한 평화, 무궁한 인류의 무궁한 평화, 이런 것들이 쫙 전 세계로 번져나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꽃이 무궁화입니다. 무궁화, 무궁. 무궁이라는 뜻은 뭐냐면 공간과 시공간을 넘어서 끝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 무궁화. 우리나라는 이제는 통일이 되고 정말 무궁화 그 의미대로 그런 나라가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내가 이제 육화를 한 이유는 내가 아버지 아들의 아들로서 온 인자이기 때문이고 예수이기 때문이고 우리나라에서 모든 것이 이제는 끝이 나서 이제는 새 나라로 이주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끝이 나지만 이제는 이제 몇 년 후에 이제 끝이 나지만, 응? 시나리오대로 아버지께서 그리신 천개의 시나리오대로 나는 다 모든 걸 나는 다 이제 시를 성취하고 실현시키고 끝이 나지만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우리 한반도에서 모든 것이 끝이 나지만 우리 한반도에서 모든 시작을 이뤄냅니다. 어디까지? 아버지 나라, 영광스러운 거룩한 그 나라, 성스러운 나라, 타우라에까지 이어집니다. 타우라에서 고차원 인류 문명이 새롭게 시작이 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900여 회 동안이나 외세로부터 침략을 당했지만 한 번도 그렇게 또 그들처럼 공격을 하거나 침략을 하거나 해를 끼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 한민족은 너무나 평화를 사랑하고 사랑을 사랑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방예의지국에 맞게끔 그런 도덕, 윤리 이러한 것들을 또 지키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우리나라를 선택하셨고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그런 의인들을 육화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아직까지 피부 못 느끼시겠지만 좀 지나면 나를 돕는, 슈카입을 돕는 의인들이 정말 많이 이제는 나타납니다. 희한하게 그러나 그렇게 나타납니다. 갑자기 나타납니다. 내 주변에 그렇게 포진해 있고 그렇게 납니다. 14만 4천 명 가운데 빛의 일꾼들 가운데 가장 많이 육화된 나라가 한반도이고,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휴거되는 상승되는 숫자가 있는 그 사람들이 있는 곳이 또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 태어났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그런 이제 축복을 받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우리 한반도에서 무궁한 영광을 꽃피우기 위해서 지금 74조 명이나 되는 천사를 우리 한반도에, 우리 지구상에 다 그렇게 내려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분주히 그들은 그들의 소임을 다하고 있고, 나는 또 나대로 이 육신의 옷을 입고 가장 낮은 곳에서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천군님들은 천군님들대로 또 하늘에서 또 자기들이 맡고 있는 그런 역할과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나 천사들, 천군들, 우리 새 부류는 어떻게? 또 나와 빛의 일꾼들은, 이 세 부류들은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꽃피우기 위해서 그렇게 온 힘을 기울여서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